오월 십일일 토트넘과 번리의 경기는 토트넘의 이 대 일 역전 승리로 끝이 났다.
아우, 열 뻗쳐.
응? 헤이 주장. 우리가 이겼는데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웃어보라고 하하하.
뭐? 이리 와, 이리 와. 너희들 다 이리 와서 여기 일렬로 서봐. 자, 이제 앞에서부터 한 명씩 여기 내 앞으로 와. 존슨아, 도대체 몇 개를 놓치는 거냐? 너가 육상선수야? 너 축구선수야? 발목 단디 고정하고 골대로 골을 넣어라. 자, 사랑의 매다. 다음, 포로 이리 와.
어이 소니 주장 진 진정해. 나 포로야 포로. 골도 넣었어.
닥쳐 이 새끼야, 넌 너무 나대고 있어. 앞으로 한 경기당 슈팅 하나씩만 차는 거야. 알겠어? 자, 사랑의 매다. 다음, 셉셉 이리 와. 넌 이 새끼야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와서 엎드려. 공을 끌지 말라고 했냐 안 했냐? 하, 지친다 지쳐. 다음,
유소니 와서맨 브로.
와섭은 십팔. 이 새끼는 겉멋만 들어가지고. 아오, 시바 너가 축구선수지 힙합할 때냐? 바지 축혀 올려라. 앞으로 그놈의 똥기저귀 같은 폼으로 드리블 치다 턴오버하면 죽인다. 다음.
소, 소니, 더 열심히 해볼게.
뭐야, 반더벤이야. 뭘 어떻게 더 열심히 한다는 거야. 항상 고생이 많다.
Bass, kick, bass, flip, bass, kick, bass, flip.